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주제, 바로 은퇴 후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은퇴라는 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삶의 전환점입니다. 누군가는 이 시간을 기다리며 새로운 자유를 즐기고 또 누군가는 막막함과 외로움, 경제적 불안을 크게 느낍니다. 같은 나이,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웃으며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힘겹게 하루를 버팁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은 무엇이 다를까요? 오늘은 다섯 가지 측면에서 그 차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가짐의 차이. 가장 큰 차이는 은퇴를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은퇴를 새로운 시작으로 여깁니다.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볼 수 있는 시간이다. 지금까지 못했던 취미를 즐길 기회다. 이렇게 받아들이죠. 반대로 불행한 사람은 은퇴를 끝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나는 쓸모없다. 세상에서 밀려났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해석의 차이가 행복을 가릅니다. 두 번째, 관계 맺기의 차이. 행복한 사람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합니다. 가족과의 대화, 친구와의 만남, 동호회나 봉사활동 등에서 활기를 얻죠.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삶의 만족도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은 사회적 관계라고 합니다. 반면 불행한 사람은 점점 관계에서 멀어집니다. 귀찮다, 나가기도 싫다, 누가 날 찾겠어. 이런 생각에 갇혀 외로움이 깊어집니다. 외로움은 우울로 이어지고 건강까지 해칩니다. 세 번째, 돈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 행복한 사람은 은퇴 후 돈을 관리하는 습관이 다릅니다. 소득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지출을 계획적으로 조절하고 필요한 만큼은 연금이나 저축, 작은 재테크로 대비합니다. 돈을 즐겁게 쓰는 법을 아는 거죠. 작은 여행, 소소한 취미에 투자하며 만족을 얻습니다. 하지만 불행한 사람은 돈 문제에 휘둘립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라는 불안감 때문에 늘 초조하고 때론 무리한 투자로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돈을 도구가 아니라 불안의 원인으로 여기는 겁니다. 네 번째, 시간 활용의 차이. 행복한 사람은 시간을 능동적으로 씁니다. 하루 계획을 세우고 운동, 독서, 산책 같은 루틴을 유지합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반대로 불행한 사람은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티비 앞에만 앉아있거나 스마트폰에 매달려 시간을 보내다 보면 공허함이 쌓입니다. 오늘도 그냥 지나갔네라는 허무함이 반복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건강관리의 차이. 행복한 사람은 건강을 미래 자산으로 봅니다. 적당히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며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몸이 받쳐줘야 제이의 인생을 즐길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불행한 사람은 건강을 소홀히 합니다. 이 나이에 뭘 하겠어라는 체념으로 운동도 관리도 포기합니다. 결국 질병이 찾아오면 더 우울해지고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정리해보면 은퇴 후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마음가짐, 관계, 돈, 시간, 건강. 이 다섯 가지 영역에서 조금씩 다른 태도를 보일 뿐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십 년 뒤, 이십 년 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나는 불행 쪽에 가까운 것 같아라고 느끼신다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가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차이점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제이의 인생을 행복하게 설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